몇 살이세요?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토끼세요? 강아지세요? 토끼세요? 강아지세요? 호랑이세요? 고양이세요? 토끼예요? 뭐예요? 아이고 귀여워. 어떻게 모자 하고 있는데도 그렇게 가만히 있어? 응? 그 누나가 해줬으니까 가만히 있는 거야? 오늘 밥으로 미역국 먹은 소감이 어때? 콧구멍 코딱지 있는 소감이 어때? 아, 엄청 귀엽다. 바보 멍청이 똥개인 거 어때? <laughs> 왜 이렇게 시무룩해? 화났어? 누나랑 두 시간 산책한 소감이 어때?